K C H K C H K K C C H H 플레이고 플레이 H H 플레이고 플레이고 플레이 플레이 강성 야!
야, 야, 이제 스타 된다.
손만 나왔어. 짜상으로는 몰랐지.
순간 이런 말이야.
에휴, 힘든 하루였군.
아, 이렇게 사람 들어가는 거 하고 사람 들어가는
구, ein, vier, eins.
그 다음에 지금 저기 저, 야, 다 이제 거기다 다시 눈 감아.
안녕히 계십시오. 그러면 다음에는 다른 남자가 또 안드레아스에게 젤찌머가 되겠죠.
눈 감고 있어요. 곧 나올 테니까.
Vom ersten bis.
어, 시간이 없어서 다시 한번 반복하는 것은 할 수가 없겠고요.
고개 들어요, 고개. 고개 들고 눈 감고. 눈, 눈 감아야 돼.
여덟 시 사십 분부터 구십칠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일 교시 반드시 답안지 왼쪽 해당 란에 성명의 정답을 표기하기 전에 답안지
왜 그러세요? 하고 물었지. 아버진 네가 알 바가 아니 드린 제가 몰라서 되겠습니까? 어서 말씀해 주십시오. 이렇게 말했단다. 아버지, 걱정하지
식이네요. 컴퓨터 통신을 배워두시지 계시군요.
정보화 시대라고 말들은 많이 하지 삶이 달라진 게 별로 없잖아요. 컴퓨터 두드린다고 정보화 시대를 산다고 말할 수는 없죠.
그건 통신은 요즘 일반화돼 있다고요. 김 선생님, 정보화에 대처할 줄 모르는 기업은 도태하고 마는 거죠. 한반도는 결코 작은 것이 아닙니다. 이십이만 지구.
되게 길어요. 훨씬 길어요.